계시록의 주역분들을 한 분씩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예의 바르게 인사를 여러 번 하면서 무대에 오르고 있는 민재 씨, 네, 그 자리에 서셔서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한 곳에서 포즈를 6번을 바꾸셨는데요. 예, 처음 오늘 공식석상 제작보고에 임하고 있는 신민재 배우입니다. 정면. 네, 너무 너무 사랑스럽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연기는 정말 무섭게 하는 분입니다. 정면 아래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 끝쪽으로. 신민재 배우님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연상호감독님 아니었습니다. 자, 신민재 배우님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헷갈리실 수 있어서 제가. 네. 신현빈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연스럽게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빈 배우 정면 아래쪽 다시 한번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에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신현빈 배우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셨던 곳으로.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의 계시를 목격한 목사 성민재. 네, 류준열 배우 힘차게 무대에 오르셨는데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왼쪽 끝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신의 계시를 목격한 목사 성민찬 역입니다. 자, 준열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신현빈 배우 모실게요. 실종 사건을 둘러싸고 각자의 믿음을 정면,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작품 속에서는 서로 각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는 함께 믿음을 가져볼까요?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한번 정면을 믿음의, 네, 왼쪽 끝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용의자로 의심받는 신민재 씨도 모셔볼까요? 영화 계시록의 세 분의 주역분들입니다. 서셔서 왼쪽 끝쪽입니다. 먼저 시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치 화보 같은데요, 지금 느낌은 세 분. 네, 정면 아래쪽 세 분 함께 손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왼쪽 끝쪽 민재 씨도 손인사 함께. 네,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여러분, 연상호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감독님이 깜짝 놀라시는데 오셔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서셔서요, 네 분. 조금만 더. 네. 자, 누가 봐도 쌍둥이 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네. 본의 아니게 저희 원래 없었던 시간인데 두 분 함께 포토타임, 네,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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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왼쪽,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의 계시가 아닐까 하는 느낌이 드는데 이제 네 분 함께 단체 촬영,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분위기 좋은데 정면 봐주시죠. 왼쪽입니다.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연상호 감독님이 무대로 오르기 전에 함께했던 그 믿음, 함께 손을 잡고, 네, 자, 좋습니다. 넷플릭스 영화 계시록의 주역분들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계시록을 외쳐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계시록의 주역분들을 저희가 이렇게 만나봤는데.